응?
우리는 우리 유튜브 영상의 반은 침대에 누워있는 것 같아.
집에서 절반은 항상 침대에 누워있는데 뭐.
우리 방의 절반이 침대니까.
회사에서 일하거나 밥 먹거나 똥 싸거나 침대에 누워있거나 그게 일상 아니야?
똥 싸는 게 여보 큰 일상의 부분이지.
어, 그 눈물.
뭐라고?
눈물. 어, 으, 나 하품 너무 많이 했어.
왜 울어?
하품 너무 많이 해서 눈물. 어, 나 너무 졸려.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청소할까? 그러면 한 사람은 청소하고 한 사람은 카메라로 찍어주기.
둘 다 별로 안, 안 쉬울 것 같은데?
알았어. 청소하러 내려가자.
자, 가. 가자. 가자.
음. 집안일.
아이씨. 됐어?
응.
아, 이게 앞으로 자꾸 꾸러져.
그 상태에서 대가리만 올려.
됐어? 이게 됐어.
그게 최선이야?
이게 지금 약간 삐뚤어지지 않았어? 됐어. 됐어, 됐어.
평형 맞춰. 평형? 평형을 맞춰. 됐다. 청소 시작.
아.
편하게 살아. 다 치웠어?
다 했어. 다 했어. 이십 미터 봉투.
어, 나 더워.
뭐야, 이 사진 나한테 왜 보냈어?
이뻐서 올리라고.
귀만 이쁘게 나온 걸 이거 올리라고?
음.
오늘 아주 틈만 나면 날 째려봐.
이게 여기 손톱 있는데 이걸 더 땡기면 어떡해.
내가 땡긴 게 아니라 걔가 따라온 거야. 그냥 저거 복숭아차 먹자.
어, 좋아.
근데 먹으면 또 양치해야 돼. 복숭아 액기스야. 네.
한 잔 더 먹고 싶다.
어, 그거 좀 타봐. 물도 없어.
나는 샷을 못 맞추는데. 원샷이야 이게?
응. 괜찮을 것 같아. 맛있지? 싱거운 것 같아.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뭐?
복숭아를
복숭아 열라 이렇게 따가지고 씻어서 말린 다음에, 말리지 않고 따, 따서 씻어서 잘 물기 없앤 다음에. 이걸 왜 나한테 줘?
여보도 필요할 것 같아.
나 안 필요 없어.
나는 진짜 필요 없는데.
난 진짜 필요 없어. 한참 전부터. 여보는 아주 필요 없는 걸 잘 줘.
이거 이렇게 근데 덮어?
안 덮어도 돼.
근데 왜 덮었어?
몰라.
꼭 봐야 될 것 같아.
그것도 <laughs> 아무 이유 없어.
그냥 덜 파야 팔이 나 안 보일 것 같아. 너 일부러 거기 앉았지?
왜?
팔뚝이 그냥 두꺼워 보여.
여보의 질투해. 그러면 주면.
나면 롬팍 인형 봐봐.
어, 되게 잘한다. 어, 나도 알려줘. 나는 같이 못하겠어.
시, 시, 시작. 오, 나, 나, 나. 오, 오. 나도 잘 안 돼.
발은 되는데 손이 안 된다.